많은 사람들이 이천이십일 년 투자를 어려울 것이라 이야기하였었는데 역시 변동성도 크고 많이 힘이 들만한 주식시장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조금 시장과 멀어지고 기업의 펀더멘털을 공부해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은 이월 한 달간의 투자 결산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저의 연간 투자 목표 수익률은 십오 퍼센트이고 더불어 시장 지수보다 수익을 잘 내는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에 대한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한 달간을 되돌아보며 더욱더 나은 투자 수익률을 내기 위해 노력하기 위해서 결산을 진행합니다. 투자 수익률을 먼저 이야기하고 가겠습니다. 국내 주식의 경우 연초 대비 비교하였을 때 지수보다 소폭 앞서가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은 시장 대비 크게 아웃퍼폼 중이고 연금 계좌 수익도 꽤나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 이월 한 달간 수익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월은 연금 계좌를 제외한 모든 계좌가 시장 대비 언더퍼폼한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미국 주식의 경우 갖고 있는 주식 대부분이 상승하였었으나 지난달 크게 상승하였던 이항이 공매도 리포트가 나오면서 크게 빠지면서 전체 계좌 수익률에 악영향을 미쳤었는데요. 물론 지난달 올랐던 수익이 확정 수익이 될 것이라 생각하지 않았었고 변동이 클 것이라 예상했었습니다. 아무튼 양시장 언더퍼폼하면서 이월 한 달은 좋지 않은 수익을 올렸습니다. 이월 한 달 국내 계좌에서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예수금 중 일부로 현대차 이유비를 구매하였습니다. 그리고 일부는 미국 주식을 구매하기 위해 달러로 환전하였습니다. 현대차가 이번 달 전체적으로는 많이 상승하였습니다. 조만간 현대차에 대한 분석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삼성전자의 경우에도 valuation 부담이 있다고 느껴집니다만 앞으로 성장할 만한 모멘텀이 많기 때문에 보유해 나갈 예정입니다. 또한 앞으로 주주 환원 정책에 따른 지배구조 때문에 생긴 디스카운트 요인도 사라졌다고 생각하여 삼성전자는 장기간 보유할 만한 주식이라 생각합니다. 삼성전자에 대한 분석 영상 또한 준비 중에 있습니다. 또한 최근 네이버에 대해서도 흥미가 생겨 공부를 하는 중에 있습니다. 연금 계좌 주력 종목은 코덱스 반도체, 타이거 현대차그룹 펀더멘털, 타이거 미국 엠에스시아이 리츠 등입니다. 나름 순항하고 있는 포트폴리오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달에도 보유 포트폴리오에는 큰 변화가 없을 것으로 현재 생각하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 포트폴리오에서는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먼저 문제의 주식인 이항의 전량 매도입니다. 저의 이항 분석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항의 미래를 좋게 보고 매수하였고 결과적으로 두 배 이상의 수익을 올렸지만 회계상 찜찜함이 남아 전량 매도한 주식입니다. 이월 한 달 주당 백이십 달러를 넘어서면서 엄청나게 상승하였습니다만 공매도 리포트가 발간되고 나서 육십 퍼센트가 넘게 빠지는 롤러코스터급 변동성을 보여준 주식입니다.
여전히 개인적으로 EHang 기업 자체는 중국 내에서 성공할 것으로 보고 있으나 회계 리스크 때문에 전량 매도하였습니다. 공매도 리포트까지 발간되며 큰 변동성을 보인 이항은 미국 금융당국의 레이더에 포착되었을 것으로 생각되고 앞으로 이는 리스크로 남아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분식회계 리스크가 사라지고 여전히 주식 가격이 매력적이라면 재매수도 진지하게 고려 중에 있는 기업입니다. 티피지와이 또한 가격이 크게 튀었을 때 전량 매도하였습니다. 예전에 막연한 생각으로 전기차 시대에서 큰 호재가 있는 기업으로 판단하고 매수하였던 기업인데요. 매수하고 기업 분석을 하였으나 크게 매력적이지 않다고 혼자 결론 짓고 전량 매도하였습니다. 에이알씨씨 같은 경우 고배당의 매력이 있지만 이미 육십 퍼센트가량 수익을 보았고 앞으로 목표하는 수익률에 다가갈 수 없다고 판단하고 매도하였습니다. 추가로 매수한 기업은 퀄컴, 리얼티인컴, 에브비, 케이비더블유와이입니다. 퀄컴과 에브비에 대한 분석 영상은 이미 올렸습니다. 리얼티인컴 분석 영상도 조만간 올릴 예정입니다. 갈수록 주식시장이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테이퍼링 이슈도 꾸준히 나오고 있고 고용 이슈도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매크로적인 상황까지 고려하여 철저한 기업 분석만이 시장을 이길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 꾸준히 공부할 예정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투자 결과가 좋기를 응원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